핸드폰 조그맣고 반도체 전자 회로 기판 만들 때 그 사업을 하는데 자기 사업자가 필요하다고 같이 동업하자 그래가지고 들어가지고 아예 그때 바로 직전까지 한 십억을 빠져났어요.
근데 그래서 평이면은 아파트 입주자이니까 아파트 하나 갖고 뭐 분담금 내는 게 아니라 얼마를 더 받아요. 무게를 받아요. 네.
지금 뭐 수십억 되겠죠.
네.
하도 돈의 가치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저도 부동산을 한 세 개 정도 갖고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도저히 살 수 없으니까 그분이 이제 미국으로 혼자 도피하다시피 떠나가고 가정은 이제 흩어지고 그런데도 아이들 안에 관계는 계속 유지하더라고요.
근데 부동산 법인 보유를 한 상태에서 회사를 적자가 나는 상태에서 체류가 된 거예요. 회사가.
그래서 한 일 년 만에, 이 년 만에 돌아와가지고 얼마 전에 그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태리 강세라고 그러면은 이거 뭔가 결단을 해야 되잖아요.
저는 이제 빚 다 갚았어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아파트라는 게, 아, 그 제가 아파트 살 때는 시세가 안 올라갔어요.
혼자 살더라고요. 계속 주밀려 가지고 살았었는데 육십이 넘어서야 이제 빚을 다 갚았다고 얼굴 하나 못 보니까 내가 그 빚 때문에 그, 그 친구가 흩어지고 난 모든 빚을 자기 물려받은 재산을 다 빨아서 갚고도 부족해 도망을 가버렸어요.
살았는데 이게 뭐 오 년, 오 년, 십 년 막 지나도 가격이 내려갔는데도 이게 분명히 비전을 보고 샀는데. 그래가지고 그 우리한테 달콤한 유혹을 주는 게 이런 것 같아요. 아, 이거 지금은 이제 많이 올라가서 또 달콤한 유혹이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사는 사람이 더 걸린다고 그래요.
그 중에 이제 쭉 계속 해가지고 빚을 갚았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가다 보니까 떨어져요. 근데 저희도 그때 사고 지금처럼 올라갔으면 부자가 됐을 텐데 어, 지금 어떻게 해요?
빚에 대한 이 사람들의 심리적 부담감이 특히 이제 저도 뭐 애들 키우면서 유학보내고 하다 보니까 월급 가지고 안 되잖아요.
제 지인이요.
빚을 얻을 수밖에 없죠.
제주에 제 개발이니까
회사에서 빌려준 학자금 융자도 받고 일일이 쌓아놓고 무이자지만 받고 하다 보니까 그 저도 퇴직하면서 빚을 갚았어요.
흑석동에 그 대림 이엔, 대림에서 이게 이름을 바꿨어요. 아크로 리버하임이라는 아크로라는 용어를 딱 쓰는 순간에 일산 세상에서 아파트를 근데 이걸로 아크로로 이름을 바꿨어요.
퇴직금까지. 그러니까 살다 보면 빚을 어쩔 수 없이 질 수밖에 없는 입장인 거고, 어떻게 좀 지혜롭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참 고민인 것 같아요.
네. 아크로인데 전부 아크로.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같으시고.
아크로 리버하임.
자, 그렇다면 뒷장으로 볼까요?
아리팔이라고 그러는데 거기 아파트인데 걔네가 아, 아크로라는 개념을 안 쓰더라고요.
<clears throat> 뒷장에 보시면 성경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아크로 하는데 거기는 아파트가 아크로더라고요. 이, 이 브랜드로 이, 이, 그 아파트를 분양을 받았는데 칠억에 받았어요.
이하서 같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번 보겠습니다.
칠 년 전에.
일 번 읽어주시죠.
주인은 귀신 당신의 자유를 부르시라 하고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희생자는 태주의 종이 되느니라.
칠 년, 칠 년 칠억 받고 이번에 아파트를 팔았어요. 얼마에 팔았어요? 이십칠억 원짜리 팔았어요. 근데 이 사람 칠억에 분양을 받았을 때 무일푼으로 들어가서 융자를 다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나한테 그러더라고요. 어, 이사님 십팔억 맞았어.
음.
아파트 하나 십팔억 맞고 그러더라고요.
음.
이거 다 잘했다 그랬는데 저는 이제 그러한 유혹들이 우리 마음에 얼마든지 있어가지고 우리 지금 강남 아파트들 있잖아요.
갚지 않은 것이 그것은 죄입니다. 악인은 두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두고 줍니다.
지금 강남에 막차 타는 사람들 많아요. 지금도, 지금도 그렇게
지금, 지금도 아,
빌리는 행위는 금지되어 있지 않지만 당신에게 위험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 이십칠억에 산 사람은 지금 이거 팔, 팔았잖아요. 이 사람은. 산 사람은 지금 아파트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어, 이거, 이거 잘못 샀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그럼 그 사람은 젊은 사람이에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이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근데 이제 부모를 생각해 주관이니까 부모가 돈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제 그 아파트 포기하면 나도 이억 칠천만 원 받는 사람인데 포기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은 자기 계약하고도 아, 저 사람이 포기할 좀 걱정하더라고요.
고린도전서 일 장 십일 절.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이십칠억에 팔았어요.
그러다 내가 전에 말했는데 원문도 되리라.
네. 그렇게 해가지고 돈이라든지 그런 물건을 갖다가.
너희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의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음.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그런데 돈, 돈은 저는 부동산 부동산이면 가지고 있으면은 이렇게 들어왔는데 돈 다 팔아서 판다고 주택 안 된다고 그냥 그래서 책임지는 돈을 다 팔고는 그다음에 또 돈
너희는 잠깐 되어 없어진 안개니라. 너희가 더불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리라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는 너희도, 너희가 비판할 자가 아니 벌할 자가, 자라고 다 악한 것이라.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로 십육 절 말씀.
네.
부동산 가지고는 저는 이제 그런 재테크 재테크 자체가 없으니까 못한 거지.
육 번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문제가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시며 빚 진 사람의 관심과 함께 일을 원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요. 나빠가지고.
그 여인이 하나님 은사를 누리라 하더니 그가 이르되 나는 너는 가서 빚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네 주어대로 생활하라 하였습니다.
근데 지금 저 그 북한은 오천 그 있잖아요. 그게 그린벨트, 그린벨트. 그린벨트인데 이제 그 취락지구라서 그 집을 어, 집에 짓는 건데 거기는 주택 값은 전혀 안 나가요.
요한계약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성경에서 여섯 가지 예시를 쭉 말씀을 들려주시면서 빚에 대한 정의를 내려주고,
제로예요, 제로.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오해를 드리는 게 지금 판다 그러면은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은 아파트에 그 시내 정말 비싼 아파트에 계속 원전 가서는 사는 것보다는 그 집, 집도 좋다.
여기 저 기름을 팔았던 과부의 이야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의미 있는 말씀을 주십니다. 자, 적용해 봅시다. 일, 이, 삼, 사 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적용해 봅시다. 일 번 당신의 부채 상황을 정리해 보십시오.
어? 그렇게 물어보면 아파트가 너무 아파트 안 한다고.
하나님의 법에 반하는 봅시다. 그리고 당신 안에 문제의 영적 사적인 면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이게 그 맘모 위에서 가치를 보면 지금 시장은 마음대로
이 번 부채 관리에 사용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십시오. 예를 들어 재원을 확보하기, 재산을 판다든지 효과적 채무관계 관리, 신규 자본투자와 같은 방법을 마련합니다.
사거리 좋으니까
삼 번 까다로운 비용관리 규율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규율을 지키십시오. 사 번 재판과 거래하고 은행의 속성 신뢰를 가지고 열어봅시다.
음, 지금 그 일산 아파트 이게 폭포동 아파트 팔아가지고 그 집을 산대.
까다로운 비용관리, 아까 이광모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는 사업을 하다 빚을 지지 않겠다 그런 목적을 가지면 또 그렇게 가는 겁니다만, 또 사업을 하다 보면 확장을 하거나 그러면 빚을 빌릴 수밖에 은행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하여튼 상황에 마련하라고 말씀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게 똑같아. 폭포동 아파트. 폭포동도 근데 아파트 안 비싸잖아요. 서민사 거의 있는데 좋아요, 근데 그게 오십삼 평
자, 이 장을 마치며 우리 백정석 교수님 올려주시겠습니까?
몇 있어요.
하나님 우리의 사업을 할 때 문제가 없습니다.
은평뉴타운 제일 마지막, 은평뉴타운 제일 마지막에 딱 들어가서 밑에 되게 좋아.
우리가 우리를 원하십니다. 대신 불안을 아니하고 그의 마음을 생각하게 합니다.
근데 그, 거기, 거기가 좀 좋아요, 그게.
채무를 온전히 치르시는 언제 심각하게 다루십니다.
은평경찰서 큰 길에서
건강한 채무를 통해 안전한 자산을 가지십니다.
음, 그렇습니다. 시장이 가져가는 거고, 오 번,
소득 삼십 절. 제가 그 제가 확인했습니다.
오 번 제가 건강한 대출 방식이 있어요.
그 크리스찬 재정관리 좀 강의를 하잖아요.
건강한 대출 방법 사과
예.
근데 그게 그 제가 시골 안양시에 두 개 지었는데
뭐, 저, 너무
음.
오늘 이렇게 부천 이렇게 순대 아들이 순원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하는 얘기가.
아메리카 미국 독립해서 다음에 그 주 세계 주의 노력하고 근데 자기도 출판사예요.
투자를 투자로 얘기하는데 선투자는 투자라는 얘기는 선투자는 투자라고 하거든요. 부담이 있고 왜냐면 돈이더라도 현금하고 되지 기계를 투자한다고 투자를 수용한다는
집필을 해요. 그 책을 이제 자기가 망해서 작가이기 때문에 저한테 그거를 추천서 써달라고 파일을 좀 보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한 해 책이 육만 종이 나온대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 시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선을 그어야지 말씀하신 것처럼
백상은 저는 막 베스트셀러가 된 거예요. 근데 웬만한 책 육만 종짜리 베스트셀러는 성립하잖아요. 나보고 강의할 때 퓨처 비즈예요.
보면 빚을 지는 거잖아요.
그 책을 딱 보니까 미국의 유명한 학자예요.
음. 아파트 가격이나 어떤 부동산 가격이 올라야지
영어 강의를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이 사람은 팟캐스트 인터넷 방송 오천만 명이 자기 컨설팅 받고 그런 사람이 자기도 망했는데 십 년 만에 백만 달러 투자가 돼가지고 성장된 한글로 책을 쓴 거예요.
살만하고 아, 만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맞춰서 어, 이게 경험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 책을 팔아서 이거 강의를 해줄게. 그래서 작년부터 강의를 하게 된 거예요.
강의책 백팔 좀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이
네?
강의하고 책 백팔, 백팔 좀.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렇죠. 저는 강의를 해주고. 예.
빨리 돈이 되건 돈이 안 된다면 부동산이 되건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원칙이다.
그렇죠. 그러면서 십 년 전에 단국대 교수 만나서 책을 선보였는데 숭실대 여자 교수님이 교육위원장인데 원래 그 일반 리더십인데 그 재정이 김민진 여사를 넣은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보이는 곳에 투자를 하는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는 곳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그다음에
그래서 뭔가 좀 영적으로 약간 이제 걱정하고 있었는데 그 책하고 저하고 완전 얘기했더니 바꿨어요. <laughs> 제가 두 번째 씨비비 리더십도 들어갔고 강의하고 있는 교수인데 지금 저 유씨에서 전문위원장이에요.
이제 이제 한 이십오
근데 이제 전문위원장은 강의나 또 해야지 교수한테 안 하고 했는데 제가 이 책을 책을 저렴한 거를 이제 다음 신청을 했어요.
제가 칠십오 지금 어, 말씀하죠.
그랬더니 책 내용이 그냥 이건 기독교는 필요 안 그래서 기독교인이 조금 더 보완해서 다음 학기에 내달라고 다음 학기 했는데 다시 또 일주일 내에 또, 또 학교에서 또 메일이 날라왔어요.
이점은 시작했어요. 점점 보다 남동방에 천사백오십 지금도 인터넷 느슨하게 싸는
영어 과정, 영어 교양 과정, 우리도 외국 학생이 어리고 영어 교양 과정을 할 만한 걸 좀 내고 개발비 얼마나, 완성비 이거 얼마나, 그다음 삼 년 계약해서 강의를 해가지고
그런 그게 자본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음, 어,
<laughs> 그래서 바로 그 영어로 제출했어요.
사람이 뭐라고 생각이 우리가
그 영어로 교수님이 교양 과정을 강의하려면 마땅치가 않아요.
그치.
내가 딱 어저께 딱 냈어. 일주일 만에 딱 내고 딱 냈어.
집을 짓 수 있는 땅은 한 구천오백만 원, 칠천오백만 원 넘습니다.
아마 외국 유학생들, 유학생들 할 거야. 근데 이거는 외국 애들이나 우리 애들이나 젊은 애들은요, 일단 저축이라는 개념이 걔는 쓰는 거야.
그리고 화재가 일어났다는 거기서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어, 이게 기기소리가 가격이 굉장히 쌉니다.
쓰는 거고, 우리는 거의 다 어렵게 살아서 아끼고 저축하는데 얘네들은 다 돈 돼도요, 다 버려, 다 버려.
이 기계가 있으면
얘네들은 다 버려.
우리 외삼촌이 삼십에 모래땅에 무 다과 공장을 무를 키우고 거기에 굉장히 많은 땅
근데 걔네들한테 저축을 가르면 얘들이 말을 이해를 못해요, 저축에 대해서. 빚이 얼마나 무섭나. 그래서 내가 왜 저축해야 되냐. 너 쓸데없는 저축 줄여야 되냐. 그 얘기를 정리가 된 거예요.
샀어요.
예.
사가지고 그것을 막 올리려고 조금 올랐을 때
그러니까 저축하기, 돈 벌기, 기부하기, 사랑의 줄지키기 이렇게 삼십 년 그걸 연락하고 있어요.
처분을 하고 그를 이사를 그랬다가
그런데 외국인한테만 가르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외국인은 당연히 들어가는 거지.
그 모래 땅이 있을 때
거기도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열 개 이상 모래 팔았는데 거기에서 또 땅값이 얼마만큼
그렇죠. 네. 여기 이제 주인 같은 경우에 비중 여기 오늘 우리 뭐야 중앙선 대표님 말씀 들으니까 어떻게 우리가 지난
삼십 배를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거를 것이 아니라 순수하게
그리고 우리 저 꿈 같은 얘기인데 오늘 목사님이 저 국제연이 기도 안 계시고 그래도
할 수 있으면 화재가 나가지고 아무것도 안 되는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파주 지역에도 굉장히 좋은 땅들이 많아요.
그 내가 가는 일어나시는 거예요. 저는 근데 저분은
있어.
우리만 그래서 아, 우리 떠나 주시라고 하시나?
기회가 되면 사주시면.
갑자기 말씀을 어, 물 좀 먹어야 되겠어 하고 일어나시면 계세요.
이제는
계세요. 그러면 일어나시면 아니 그럼 그냥 일 층 집에 이거
우리 그냥 그것은 돌아다녔으면 그래도 같이
그래서 물 다 주시고 돌아가는 거지. 아니 주면서 그래서
네.
왜, 왜
네.
뭐 뒤에, 뒤에도 한참 있구나.
아니, 예,
뒤에도 다 해야 되는데, 앞에 요거만 하면
네, 저기 삼 분 때리고 나가시고 저기 그 차 속에서도 물을
네.
자, 그 지나가 있습니다.
드시고 이렇게 하셨다는 지금은 육십 대
동영상으로. 우리 대표님.
네, 일 번 자유, 도시의 자유를 무너뜨리지 그 사람이나 그 사람을 말하고 자는 진주의 자유입니다.
아마 그 그때 그때 그 주저 주저앉으셨는데 정수도 안 주저앉으셨는데 그 그냥 식당 내역을 내려가는데 입구 쪽으로 출입구가 바로 이렇게 일단 없어요.
화해한다고 하는 것은 의미입니다. 그러나 사랑의 외에는 아무에게 아무것도 주지 말라.
근데 이제 설치하고 거기에 그대로 이렇게 놓으셨거든요.
나를 사랑하는 자는 누구도 다 이입니다.
저는 물 안 들어갔더니 물 안 들어갔더니 주저앉으신 거예요.
고마서 사랑하지 받지 않는 것이 주입니다.
장로님이 저기 기독교는 이렇게 안 왔어요.
남에게 주고 받지 않으라.
이렇게 무시가 안 왔어요.
오히려 은혜를 베푸고 주는 시편 오십칠 장 이십이 절.
근데 이상하게 어려운 막 식당을 하고 계시고 그래서 내가 지갑을 딱 성구를 성구를 꺼가지고 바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몸이 이렇게 해체되면서 그, 그래서, 그래서 뭐냐면 사람이 이제 실신하는 거예요.
죽이는 행위는 용서되지만 당신에게 위협을 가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모든 것이 내게 가하나 내가 무엇에든지 얽매이지 아니하리라.
축구선수들이 참 어려운 축구를 되잖아요.
전 오 장
정신을 차리게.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런 걸 맞추려고 성공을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누리리라 말하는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노라.
글쎄요. 저는 그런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 둘째 아들이 그 이제 가서 이 년째 여기 기숙사가 세 개가 있어요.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장로님, 형님, 아들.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근데 장로님 아들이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으로 뜻이면 우리가 살기로 하고 이것이면 저것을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파탄한 자라는 그러한 자라 다 악한 것이라.
그러니까 그, 하기에 식사하다가 아버지가 같이 다녀요. 근데 이걸 물려주는 거예요. 넷째 아들은 모르고 제가 기도하고 더 하나님 내가 또 너무 잘 내가 가는 내가 가는 자리에
야고보서 사 장 십육 절.
하나님은 자신의 일에 부채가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좀 보내주면서 가세요.
청소할 및 의심받는 일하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 가고 저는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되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빚을 다 빚을 갚고 남은 것을 너와
저는 그래도 나도 가다가 저도
그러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그 형제들이 싸워서 이렇게 같이 다니시는
너의 두 아들이 먹으라 하니라. 그 사람이 바로
음.
적용 어떻게 홍인성이라고
적용
적용해 봅시다.
해가지고 팔십 년
일. 당신의 부채 현황을 정리해 봅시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더한 기업을 누리시고 그리고 당신만의 경제, 영적, 부채 정리 방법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의왕에 그 좀 해가지고 대형 스크린 오 미터에 칠 미터짜리 이런 세 명을
부채를 빨리 상환할 수 있는 머릿수를 마련하십시오.
우리 이제 추억이 저랑 깜짝 아침에 자전거 자기 시간으로 올라가고 일할 시간이 있는 제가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재고나 다른 자산을 팔다든지 부가적 채무관리를 해야 신규 자본 투자와 같은 방법으로 말입니다.
왜냐하면 언제 뭐 그런 상황이 올지 모르니까.
까다로운 재정 관리 규칙을 만드십시오.
아까 말씀드린 사람, 우리 사람은 그거 원래
그리고 그 규칙을 지키십시오.
채권 까다로워야 두려워할
쑥스러우면서 아 장난치냐고 이러면서 안 받아줘요. 내가 사랑한다고.
음.
그런 좋아요.
근데 플로어로 들어있는 거 위에 다 덮는 거 있잖아요.
좋아서 좋아서
그런 좋아요.
그거를 받는 걸 표현을 못 하겠는 거예요.
보통 채무를 만들고
좋아서.
만약에.
내 생각에는
여쭤봐도 목사님
하나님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완전한 자유함으로 화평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빚의 부담을 관리하고 우리 마음에 해야 하기 원합니다.
세상에 태어난 것도 감사한데 이 많은 지금 팔십오 이 부 중에 삼성 테크노밸리 회의실에서 이 아침 귀한 시간을 갖습니다.
채무를, 채무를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하나님을 신뢰하기 원합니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완전한 부채 상황을 유지하는 것을 우선으로 삼으십시오.
아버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 우리 박재천 목사님 또 이규경 대표님 함께해서 감사하고 백 교수님 또 학교에서 좋은 강의를 맡아서 감사하고 여성 대표님께서도 감사하고 우리 이광 대표님 또 건강 주셔서 우리 함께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빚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육 절에 육 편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호와 인자하심 영원하니 늘 우리가 그 선하심을 감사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사업을 하면서 또 경주활동을 하면서 돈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주님 은혜 가운데 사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조언을 하였습니다. 빚은 하나님이 우리가 생각하기에 마음의 부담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수기와 투자, 무엇을 살 수 있을 때 그걸 사는 것이 아니고 미리 하자는 것을 좋은 말씀을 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지난주에, 지난주에 발표하셨나요? 지난주에 발표 안 하셨죠? 끝날 때 잠깐 이 분 정도 소감 말씀.
특별히 이 빚은 역시 마음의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통을 했다. 이 분 정도 잠깐 해주시죠.
빚을 잘 청산하는, 빚이 있다면 청산하고 또 새로운
자, 끝날 때까지 저희 끝나는
제가 그 제가 이제 처음에 제가 논리방은 안 하고 상관없어요.
확실한 여유있게 만들어주는 사업을 관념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그
아멘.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아멘.
그러니까 이렇게.